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인사를 나눠보겠습니다. 인사를 나눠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다 잊어버리셨네. 큰일 났네. 나의 하나님은 그래도 찾으셔야죠. 줄여서 인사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얼굴을 보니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예. 토요일 날은 부부싸움 하시면 안 됩니다. 예. 토요일 날은 일찍 주무셔야 되고요. 왜? 오늘 예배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들이 마주대하고 있는 삶의 자리는 예배하는 자리입니다. 누구한테 얘기합니까? 누구를 향하여 예배합니까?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얘기해 주어야 됩니다. 하나님 누구십니까? 여기 나면서 소경된 자가 치유받아서 지금 지금 사람들 앞에 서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아니고요, 사람들 앞에 치유받아 서 있습니다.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고 대답하느냐? 선지자입니다. 두 번째 부릅니다. 누가 네 눈을 뜨게 했느냐? 그가 죄인인지 아닌지 너네들이 하는 말은 나는 받아들이기 어렵지만 분명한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다. 이게 믿음의 자신감이에요. 믿음의 자신감. 여러분들은 누구 얼굴을 바라보며 삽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들이고요, 얼굴에 난 뽀로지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은 비참한 사람들입니다. 교회당에 왔지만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 비루한 삶을 살 수밖에 없지요. 여기서 큰 소리 치려고 그래요. 왜? 비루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서는 내가 낮아지고 욕먹고 비난받고 조롱받는 자리예요. 그래도 여기 행복하셔야 돼요, 여러분. 제일 찌질이가 집, 가정에서 큰 소리 치는 사람들이거든요. 가정에서는 제일 낮아지는 거예요. 예. 제일 낮아지는 거예요. 우리 집에서 누가 제일 큰 소리 치죠? 우리 집사람이 제일 큰 소리 칩니다. 우리 애들이 아닙니다. 예. 왜냐하면 우리 외식하러 가면 우리 집사람은 사나 죽으나 밥을 먹어야 됩니다. 애들 앞에 물어봅니다. 뭐 먹을래? 애들도 이제 압니다. 물어보지 마세요. 답은 정해져 있거든요. 어디 가야 돼요? 밥 먹으러 가는 거죠.
우리에게 주어진 삶 안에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자기의 삶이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상관없어요. 행복하거든요. 자신감이 있습니다. 네 눈을 누가 뜨게 해줬느냐? 예수라는 사람, 그분은 분명히 선지자야. 왜 너희들에게 가르쳤잖아. 나면서 소경된 자를 치유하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그랬잖아. 선지자고. 바리새인들이 와서 신문을 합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분명한 것은 내가 눈먼 상태 어둠에 있다가 빛 가운데 섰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지금 빛 가운데 선 이야기를 요한복음이 강조해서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빛이 뭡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빛이에요. 천국을 바라보며 사는 게 빛입니다. 어둠에 매인 사람들은 빛이 없어요. 그래서 찌그락짜그락하고 사는 거예요. 그 빛의 역사는 하나님의 구원자 여기 메시아를 만나는 거예요. 메시아가 뭐, 어떤 존재냐? 하나님이 내게 오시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고 내가 하나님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로 사는 거예요. 누가 뭐라 그래요? 기죽지 않고 당당히 살아가는 거거든요. 어떤 상황에도, 죽음의 자리에도. 저는 죽음을 기다리고 사는 사람입니다. 왜? 이 믿음의 싸움이 끝날 때거든. 그때 가장 영광스러운 거예요. 죽어도 다시 사니까 세상에 부러울 것 없고 부끄러울 것 없이 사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매일 마음을 깨끗하게 하셔야 돼요. 마음의 욕망을 가지고 분노를 가지고 미움을 가지고 절망을 가지고 살면 마음이 깨끗하지 않아서 빛을 보지 못해요. 그래서 수치스러운 삶을 살게 돼요. 믿음이 없으면 그래서 뭐가 되는 거 아니? 악의 훼방자가 됩니다. 믿음이 없으면 악을 쏟아놓고 살아요. 이 길지도 않은 인생 살아가며 뭘 그렇게 할 말이 많은지 지지고 볶는 얘기예요. 그 제가 제일 싫어하는 티비 드라마가 이 그 사람들이 나와서 뭐 지지고 볶는 얘기하는 거예요. 동치미 이런 거. 스트레스 여기 남편하고 살면서 지가 잘못 사는 거지. 남편하고 행복하게 살아야지. 그거 못 해놓고 왜 남편 탓을 해요? 그걸 또 무슨 자랑이라고 해야 되는 거야? 저는 막 교인들 중에 마음이 깨끗지 않은 사람은 제 마음에 막 악을 쏟아붓고 가는 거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셔야지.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내 천자나 그리고 지지고 볶는 얘기나 하고 교회에 뭐 어떻고 그런 얘기 뭐하러 하세요? 하나님 없으세요? 하나님 믿으세요? 하나님.
하나님 어디 계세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시고요, 하나님의 사람하고 사셔야 돼요. 아니면 이런 악의 훼방에 무너져가는 거예요. 믿음이 뭐냐? 하나님이 내게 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오신 사건을 표현하는 말이 하나님의 큰 일이에요. 이게 구원이에요. 그 구원 중 하나가 여기 소경된 자가 치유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은 놀라운 거예요. 기뻐 뛰며 즐거워하게 하는 거고요. 한번 하나님을 만나면 영원히 그 사랑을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사랑 때문에 천년이 하루같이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뭐 결혼 생활 해봐야 뭐 삼십 년 여기 오십 년 하신 분들 행복하셔야 돼요. 예. 오십 년이 지나도 그 사랑을 가지고 있어야 믿음의 진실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위대한 일이에요. 하나님의 큰 일이라고요. 구원 역사가 그렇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을 향한 바른 믿음이 없으면 악의적인 훼방을 하게 되죠. 자기 안에 선이 없으니까 악을 쏟아놓는 거예요. 여기 나면서 소경된 자가 얼마나 불행했겠어요. 오 장에는 삼십팔 년 된 병자 얼마나 불쌍했겠어요. 그 고통받는 사람들의 아픔을 돌아보지도 않고 긍휼히 여기지도 않고 고쳐주시지도 못하면서 고침받았는데 고침받았는데 감사하지도 못하고 기뻐하지도 못하고 누가 고쳤는지 그는 죄인이라고 비난하는 이 악의를 아십니까? 이게 비참한 거예요. 이게 악의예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죄가 다른 게 아니에요. 마음에 악을 쏟아놓고 사는 거예요. 참 부끄럽죠. 많은 사람들이 교회 와서 예배하는데 예배가 뭔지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이 교회당에서 많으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우리 가운데 다가오는 한 우리는 우리 선진들이 불렀던 찬성, 찬양처럼 세상 사람이 전혀 부럽지 않은 거예요. 저는 맨날 이 아랫 공기를 맞으며 살지만 뭐 윗공기라고 좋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보다 제 자리가 지금 이게 윗공기가 높거든요. 예. 매연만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숨 좀 쉬지 마세요. 예. 숨은 저 교회 밖에서 쉬시고 여러분들이 이산화탄소를 내뿜으면 제게 옵니다. 예. 아직도 탄내가 안 가셔서 여기는 조금 심합니다. 예. 어제도 종일 환기했는데 잘 안 없어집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인간이 가지고는 악이 뭔지 아세요? 이거예요, 이거. 끊임없이 악을 쏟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참 예배자로 사시고요, 거룩한 기도자로 사세요. 마음이 깨끗해야 하루가 행복한 거예요. 새벽을 여는 생명의 슬과 같은 역사가 있어요. 하루를 건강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봉사도 안 해보신 분들이 교회 와서 뭐 얘기하거든요. 전도도 안 해본 사람들이, 헌금도 안 해본 사람들이 뭐 헌금에 대해서 말 많아요. 해보세요. 얼마든지 일이 열려지는 거예요. 학생부 수련회 가는데 이 예찬이가 수학이 힘들다, 중학교 이 학년짜리가 수학이 힘들다 그러면 어떡하겠다는 거야. 이걸 펼 수도 없고. 여러분 설거지 하는 게 힘드세요? 그건 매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거 자기 전공인데. 여자들은 나이 오십이 되면 밥하는 게 제일 귀찮다 그러고, 남자들은 오십이 되면 밥 먹는 게 제일 즐겁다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싸우는 거지. 이게 뭐예요? 뒤틀린 거예요, 뒤틀린 거. 밥 해달라면 얼른 해주지. 그거 못해 뭐 얼마나 힘들어. 요즘은 다 뭐 밥솥이 하지 지가 하나? 목사님 밥 안 해서 먹구나. 안 해봤으니까 이렇게 큰 소리 치는 거지요. 해봤으면 못하는 거죠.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행복하게 만들어 갈 수 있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악의 훼방자가 되지 마세요. 수치와 부끄러움으로 세상을 더럽히지 마세요. 우리 믿음에 대해서 요한복음 일 장은 빛이 시작이 된다 그랬죠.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 이게 무슨 빛이에요? 하나님의 큰 일에 대한 빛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의 열려짐을 누리며 사는 거예요. 우리의 매일의 아침이 행복한 하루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오셨기 때문에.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이 세상은 예수님 창조하셨거든요. 안타깝지만 세상이 예수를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않았는데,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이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 감격이 있는 거예요. 누가 뭐라 그래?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이 내게 오신 거예요. 내게 주신 은혜는 이 세상을 아름답고 복되게 살아갈 능력이 내 안에 있는 거야. 만드세요. 혹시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다면 기도하고 싸워가서 이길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젊어서 살았지만 젊어서 살은 하나님의 은혜는 내가 이후로 늙어서 살 수밖에 없을 텐데, 늙어서 사는 삶도 젊었을 때처럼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이 믿음이에요. 갈렙이 뭐라 그랬죠? 내 나이가 팔십, 여기 팔십오 세 밑으로는 다 접으세요.
내가 팔십오 세가 돼도 사십 대 창창할 때 하나님이 나를 보냈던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그 믿음의 진실이 있어야 되는 거지요. 그게 하나님의 자녀예요. 지지고 볶는 얘기하지 마시고 세상에 무릎 꿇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삶 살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이게 이 바리새인들을 향한 예수님의 판단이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큰 일이 없으면 욕심에 매달려 살아가요. 그래서 이게 끌끌대는 거예요. 욕심은 안 채워지거든요. 돈 많은 사람 행복할까요? 권력을 쥔 사람 행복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가끔 얘기합니다. 당신은 대통령 되려고 그러지 말라고. 예. 왜냐하면 대통령 되면 이제 팔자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염려하지 말라 그랬어요. 제가 안 나간다고. 우리 안에 있는 욕심이 얼마나 우리를 부끄럽게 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모르는 거예요. 자기가 욕심에 시달리고 있는지. 욕심 매이면 진리를 잃어버리거든요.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느니. 여기 예수가 자기들은 뭐라고요? 죄인인 줄 안다고요? 뭐가 죄인이에요? 병 고쳐보셨어요? 전도해 보셨어요? 와서 봉사해 보셨어요? 새벽을 깨어보시고 해보셨어요? 안 해보고 힘들다 그래요? 어렵다 그래요? 안타깝잖아요. 제가 학생들에게 말합니다. 공부가 힘든 게 아니다. 공부가 힘든 게 아니고요, 인생이 힘든 거예요. 믿음 있는 증거가 뭔가, 뭐냐 하면 힘든 인생을 기쁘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예배의 출발이에요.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하늘 행복을 만나서 하나님이 내게 오신 이 하나님의 큰 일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면 세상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한다. 요한복음 팔 장의 이야기였거든요. 이게 이제 구 장 마지막에 나오거든요. 구 장 사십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자기들은 본다 그러거든요. 지금 못 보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큰 일을 했는데 눈앞에 보고도 예수를 몰라요. 그걸 믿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어리석음이죠. 여기가 하나님이 여기 계셔서 우리가 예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안 못 보는 거예요. 못 보는 거예요. 못 보고 지지고 볶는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성경이 가르치는 믿음이 없어서 무너지는 인간의 비참함이고요. 두 번째 사람이 나옵니다. 믿음의 삶을 걸어갈 때 우리에게 시련과 아픔이 오거든요. 그래서 겁을 먹어요. 누구죠? 이 맹인의 부모죠. 이제 말이 안 통하니까 바리새인들이 누구를 불러 세우는 거 아니? 부모를 불러옵니다. 야, 네 아들 맞아? 나면 소경됐어? 어떻게 고쳤어? 부모가 아는 거예요. 부모가 아는 거지. 그걸 모르겠어요? 근데 비비 꼽니다. 비비 꽈요. 장성한 어른이니까 그 사람한테 물어보라고. 아들한테 가서 물어보고 왜 우리에게 가냐? 그래서 겁을 먹으면 비참한 악의 침묵을 해요. 구원받았지만 예수 얘기 못해요. 구원받았지만 기도를 못하는 거예요. 구원받았지만 믿음의 봉사를 못해요. 돈 많은 사람이 부러우세요? 죽음이 두려우세요? 아니, 여러분, 믿음의 삶 안에 비겁한 침묵자가 되지 마세요. 당당하게 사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어떻게 봤느냐, 보게 되느냐 그랬을 때 여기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 출교라는 말은 이제 사회에서 쫓아내는 거거든요. 회당에 못 들어가면 버림받은 자예요. 유대인들은 상종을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부모가 두려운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이렇게 겁을 먹게 되고요. 겁을 먹게 되면 비겁하게 침묵해버려요. 고통의 현장에 침묵해버려요. 교회 일하는데 손 딱 떼는 거예요. 자기만 잘 살려고. 성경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두려워하지 말라는 그 가장 많이 나오는 명령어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얘기합니다. 겁먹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약속을 준 거예요. 그게 신구약 성경의 믿음의 진실이에요. 근데 왜 사람들은 믿음에 서지 못할까? 이게 지난주에 했던 바리새인들의 얘기고요. 교회 내에서 권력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얘기, 이런 모습들이에요. 돈 많았는데 돈을 숭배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그래서 이런 데 저는 별로 두려워할 것도 없고요. 찾아가지도 않습니다. 돈. 제가 얘기하잖아요. 비싼 백화점은 제가 안 간다고요. 거기 가면 내가 초라해지니까. 제가 가는 데는 어디죠? 할인 매장. 칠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할인 매장 하는 데.
왜? 돈이나 권력 앞에 쫄지 않기 위해서야. 제일 찌질이가 교회당에서 높아지려는 사람, 큰 소리 치는, 아, 세상에 나가 성공 좀 해보세요. 여기서는 그러지 마시고 찌질이 되지 마시고. 예, 이런데 우리 자꾸 그리스도인들이 무릎을 꿇는 거예요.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믿음을 세워야 이 세상에, 이 세상의 손가락질과 비난 앞에 당당히 설 수 있어요. 귀가 열리지 않으면, 눈이 떠여지지 않으면 이 길을 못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디 계세요? 여러분 물으셔야 돼요. 하나님 찾고 두드리셔야 되고요. 여기 마음이 깨끗한 사람만이 차곡차곡 은혜를 쌓고 살아요. 마음이 깨끗지 않은 사람은 여기다 뭘 쌓는다고요? 악을 쌓아요. 악을 쌓. 그래서 이 악을 쌓다가 이게 목구멍까지 넘어져서 건들면 막 쏟아내는 거예요. 언젠가 우리 집사람 만났던 저 동두천에 기도원에 찾아갔다 그랬잖아요. 영광 기도에는 뭐가 있으라? 영광이 있으라. 거기 기도원은 그때는 굉장히 큰 기도원이었는데 어, 풀이 자라고 있더라고. 풀이. 흔적도 다 없어졌고 그 오슴풀이 이렇게. 저는 그때 이제 목숨을 걸고 마지막 사경을 하면 기도를 하고 있었고, 우리 집사람이 거기를 친구랑 찾아 올라온 거죠. 역사가 일어나서 지금 뭐 사십 년 가까이 됐습니다. 예, 저는 얼마 못 살 줄 알았는데 우리 집사람이 잘 먹여갖고 예, 이렇게 인격도 나오고 덕망도 나오고 걔가 푸근한 사람이 됐습니다. 여러분, 나의 귀를 여셨다는 말을 잊지 마세요. 나의 눈을 열었다는 말을 잊지 마세요. 나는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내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마음속에 간직하며 사는가 행복한 사람이죠. 이런 사람이 죽을 때에도 별로 두려움이 없이 천국 가는 거예요. 옆에 있는 분들하고 천국의 여정을 만들어가는 사람이 행복자예요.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나의 귀를 열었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않고 뒤로 물러가지도 않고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다 같이 보겠습니다. 내 얼굴을 가리지 멸시와 천대를 짊어질 수 있어요. 누가? 귀가 열려진 사람, 눈이 열려진 사람. 예수 따라가자. 예수님 이 땅에 멸시천대 받으셨는데, 그래서 제게 충격을 준 한 수녀가 있다 그랬죠.
치아 수술을 하는데 선생님에게 마취하지 않고 해주세요. 여러분, 여기 치아는 뇌하고 관계됐기 때문에요, 여기 여기 수술하면 막 뇌가 울립니다. 이게 쉬운 일 아닌데 당당하게 버텨내고 있는 모습을 제가 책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이제 수술을 할 때 마취하지 않고 해주세요 말을 한번 해보려다가 쫄아갖고 못했습니다. 왜? 목사가 아프다고 소리칠까 봐. 언젠가는 한번 할 거예요. 여러분, 내 얼굴 가리지 마세요. 멸시천대 받으면 좀 어때요? 괜찮아요. 이길 수 있어요. 중요한 거 아니에요. 별로 놀랄 일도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살아가며 담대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출교한다고 공포, 협박, 위협을 했잖아요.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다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말하지 말라고, 가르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 생각해봐. 누구 말을 듣는 게 옳으냐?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박수 치셔야 되는데 이게 믿음의 진실이에요. 세상에 쫄지 마시고 찌질이로 살지 마시고 당당하게 사십시오. 하나님이 내게 주어진 삶, 고통과 아픔이라도 끌어안을 줄 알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삶 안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는 소망을 가지고 당당하게 싸워가실 수 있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그 믿음에 서면 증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예수란 사람, 그 사람이 나를 고쳤다 그러고 누가 고쳤느냐? 그는 메시아라고, 곧 선지자라고 그는 고백을 했고, 오늘 여기 두 번째 불려와서 그가 죄인인지 나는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라. 이 진실, 사실의 얘기, 사실의 얘기. 제가 농담 삼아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 행복하지 않은 사람 남의 결혼식에 가지 말라 그랬어요. 여기 천국이 없는 사람들은 교회당에 얼, 얼쩡얼쩡하지 마세요. 부끄럽잖아요. 예수 만나시고요, 예수 안에는 하늘 행복을 가지고 교회당에 들어오십시오. 그래야 교회가 깨끗해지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님 앞에 올 수 있지만 누가 참 예배자입니까? 분명한 사실, 나는 맹인으로 살았지만 지금은 눈으로 떠서 앞을 보는 그것이다. 오직 하나님만이 아실 수 있다는 당당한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도 서야 하고, 바울의 고백을 들어보세요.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 열두 사도의 반열에도 들지 못한 자잖아요. 나는 교회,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는 자리에 명부를 올리기에도 부끄러운 자인데, 내가 나에 대해서 것은 내게 주신 주님의 은혜가 있는데, 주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죽도록 고생했어도 나는 그것을 뭐로 안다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아는 거지. 똑같이 자수성가하는데 어떤 사람은 자기가 성공했다고 잘나서 어려움 당할 사람 보면 야, 나는 너보다 열 배나 어려워도 이렇게 손가락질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자수성가했기 때문에 어려운 사람을 보면 따뜻한 마음을 가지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를 다녀도요, 어려움 당한 사람, 야, 기도 안 해서 그래? 이런 사람이 있고요. 얼마나 힘든지 찾아가 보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뭔고 하니 마음에 은혜가 있는 사람, 이거 아닌가 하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바로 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어떤 사람들은 유난히 고통과 아픔을 교회 안에서도 겪어야만 될지 모릅니다. 그게 나라고 생각해도 결코 쫄지 말거나 한탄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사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 어떤 존재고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은 어디 계시고 지금 예수님은 무슨 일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큰 일, 하나님의 구원을 여기 마음에 담아서 예수 증인으로 살 수 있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예수쟁이가 되십시오. 예수님의 사랑, 은혜, 심지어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죽는 일이 있더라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시고 세상과 싸워 이기는 주의 성도들로 아름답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마다 악을 사랑함으로 예수님 앞으로 나오지 못하는 어두운 현실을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큰 일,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사람들은 진리 가운데로 나오고 진리를 따르거니와 오늘 우리도 세상에 겁먹지 말고 세상에 찌질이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큰 일을 경험한 구원의 사람으로 당당히 서도록 예수여 나를 도우소서, 예수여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예수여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고치시고 나를 도우소서. 믿음의 선한 싸움에 승리하는 거룩한 사람으로 서도록 서로 서로 도와 믿음의 진보를 이루는 아름다운 예배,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